여자가 좋아하는 남자는 어떤 남자일까요? 물론 개개인마다의 차이는 당연히 있을 거예요. 어떤 여자는 남자의 잘생긴 외모에 좋아하기도 하고, 어떤 여자는 몸매가 좋거나 옷을 잘 입는 남자에게 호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개인적인 취향을 떠나서 여자들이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남자는 따로 있어요. 그건 바로 이거 이거를 잘하는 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언이에요. 여자는 정서적이며 공감의 동물이에요. 남자가 여자에게 끌리는 포인트나 여자가 남자에게 끌리는 포인트는 많이 다르죠. 남자가 여자의 외모에 호감을 보이는 것이 사실이지만 여자는 딱 하나, 무엇 때문에 남자를 특별하게 바라보진 않거든요. 책임감도 강하고 이 남자가 정말로 나를 좋아하는지, 나에게 관심이 있는지 거리와 시간을 두고 지켜보죠. 그런데 이런 기간 동안 남자가 여자 마음을 꽉 잡을 수 있는 절대 비결이 있어요. 그건 바로 공감이에요. 결혼한 유부녀들의 휴대전화에 가끔 남편의 남의 편이라고 저장을 해 친구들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이처럼 여자는 언제나 자기 편이 되어줄 사람을 찾는 거예요. 여자는 언제나 자신의 등 뒤에서 자신을 안아주고 지켜줄 사람을 찾는 거죠. 남녀 간의 공감이 없다면 이 관계는 오랫동안 유지하기 힘들 거예요. 비슷한 관심사나 같은 성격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함께 가고 싶은 남자는 항상 내 이야기를 귀 기울여주고 항상 나를 위해 무언가를 위해 노력한 사람인 거죠. 그 첫 시발점이 되는 것이 바로 공감이고요. 여자가 답답하고 분한 이야기를 할 때에는 같이 분노해주고, 여자가 다른 사람 때문에 화가 났을 경우에는 다른 사람 편이 아닌 여자인 편에서 이야기를 풀어줄 수 있는 남자. 남자의 입장에서 볼 때 이렇게 의지를 공감해주는 문제는 굉장히 피곤할 수 있어요. 공감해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 없다는 생각을 분명 하겠죠. 물론 남자도 말과 생각만 이렇게 하지 사실 여자 앞에서는 그런 내색을 안 하죠. 가끔 내 편이 되어 달라는 여자의 말을 오해하는 남자분들도 계시는데요. 여자가 말하는 공감은 무조건 내 편이 되어 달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여자의 이야기를 오랫동안 들어달라는 거죠. 여자의 상황을 조금이라도 이해해 달라는 거고요. 여자는 탈출구를 찾고 있는 거랍니다. 여자는 자신의 삶에 공감을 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고 손잡아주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잘생기고 못생기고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는 사실 그 다음 문제죠. 공감되지 않는 남자에게는 마음의 문을 쉽게 열지 않거든요. 간혹 여자가 자신의 불만과 화를 내더라도 그저 그때뿐이니 잠시 들어주시면 돼요. 대부분의 여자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거든요. 그런데 어? 자기 자신의 불만과 화를 낼 때 내 생각에는 네가 잘못한 것 같아. 문제는 너한테 있어. 라고 어설픈 충고를 한다면 이 관계는 오래가지 못할 거예요. 절대 주의하시고 공감과 경청은 아주 중요한 필수 사항이라는 것 기억해 주세요. 사랑은 간단해 보이면서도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워요. 늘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좋겠지만 뜨거운 만큼 마음이 식어질 때도 있겠죠. 그런데 그걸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여자의 편에서 여자의 이야기를 듣고 여자의 말에 공감을 하면 되는 어쩌면 아주 간단한 일일 거예요. 이상 여러분의 사랑을 응원하는 노을티비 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